고인입니다, 선생님.
네.
예, 조금 무겁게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제 뉴스로 나왔거든요. 네, 한 여성분인데 자택에서 이제 숨진 채 발견되었습니다.
뭐 어제 나오고 오늘 새벽에도 나오고
예,
한 사람밖에 더 있냐고.
예,
이제 이 사람이 이제 뭐 즐거워서 자기 그 뭐 어떤 거에 대해서 한 명으로 다 산 건 아니고 비명이 간 거잖아.
예,
내가 봤을 때는 악플.
예.
그러니까 이제 뭐 자괴감, 좀 이렇게 막 시달리는 거. 그 사람을 막 그 강박감에 막 밀어놓고 압박감을 주고 가스라이팅 같은 거.
음,
그러니까 나는 안 그러려고 그러는데 안 보려고 하는데 뭐 이렇게 하다 보면 또 보게 되고. 그러면 이제 거기에 대해서 막 그 치오르는 그 치욕적인 그런 그 뭐라 그래, 자기만의 그런 거 있잖아. 그 자존심이 굉장히 센 사람인데 그런 자존심이 다 내려가고 손가락질하고 그 악플에 시달리고, 물론 자기가 잘못한 것이면 자기가 반성하고 자기가 새롭게 살 수 있는 그런 기회도 좀 관찰하고 볼 수도 있는 문제인데 그거를 가지고 질타하고 손가락질하고 막 숨도 못 쉬게 그냥 막 갖다가 막 그냥 뿌려버리고 못 살게 하고, 그게 왜 그러는지 모르겠어.
네, 음,
정신병자들 같아. 그 악플 다는 그 자체가 정신병 아니야?
네, 네,
아, 왜 달어? 시간이 그렇게 없어? 잘못했으면은 벌 받고 또 뭐 죄를 또 씻는 시간도 주고 자기가 또 다시 잘할 수 있는 기회도 줘야 되는데 그거 뭐 숨도 안 쉬고 계속 다는 거야, 병적으로.
네.
그 사람 견디겠어? 근데 멘탈이 강한 사람도 견디기 힘든데. 그러니까 성격이 조금 이렇게 내성적이고 외성적이고 또 자기 틀에서 못 벗어나고 막 그런 게 굉장히 그 힘겹고 또 어디에다가 이렇게 좀 기댈 수 없고 너무나 비참하다는 그런 생각이 더 많이 들었기 때문에 이런 현실이, 이런 안타까운 비보가 뉴스가 되고 뉴스가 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,
그 마지막 순간에 좀 심정은 좀 어땠을까요?
마지막에는 죽음을 선택할 때는 무슨 생각이 들겠어?
이 죽음이 아무나 생각할 수 있는 게 아니거든.
네.
죽음을 선택했을 때는 정말로 그 뭐라 그럴까, 벼랑 끝에 서서 오도 가도 못했을 때, 숨을 못 쉴 때 차라리 죽음이 더 낫겠다. 사는 이 세상보다 죽음의 세상에서는 아무 생각 없이 편히 쉬고 싶다는 그런 강박감 때문에 죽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어. 나는 너무 안타깝지. 왜냐면 꽃도 못 피우는 그런 현실에서 왜 그 타인들이 막 이걸로 왜 죽이냐고 왜. 그냥 문제 있는 것 같아. 그 진짜로. 한 사람 죽이고 살리고. 아니 진짜 진짜 병이야 병. 언제부터 이게 된 거야?
한 3년 정도 된 것 그쵸.
이 악플이?
예.
응? 악플 군단이 있나?
모르겠어요. 저도 이해할 수 없는 부분인데, 예.
있으면 씨 약을 뿌려버려야 돼.
그래서 저는 이분이 좀 그래도 좀 강한 어떤 느낌이 좀 있어서 이걸 이런 시기를 잘 극복해낼 수 있겠다라는 이런 개인적인 생각이 있었습니다.
아니야. 아니야, 아니야. 강하게 보이지만 여린 것도 있고 또 이런 일도 있지만 개인적으로 여러 가지로 그 대인관계에서 그 왕따 아닌 왕따. 그러니까 이제 혼자서 그 왜 나 홀로 이렇게 담이 쳐지는 거 있잖아. 담쟁이처럼.
네.
그러면 이제 바깥이 잘 보였는데 갑자기 막 올라가다 보면은 숨이 턱 막히잖아. 그런 거. 그러니까 자기하고도 가까운 그 대인관계에서부터 무너지는 거. 그런 게 더 컸지, 개인적으로. 내가 봤을 때는. 이 영적으로 볼 때는. 그리고 댓글도 치욕스럽지만 자기가 자기를 그냥 방황을 하고 갈 길을 잃어버린 거야. 내가 왜 사니? 왜 살아야 되지? 뭐 이런 거 있잖아. 사람 하나 아주 병신을 만드는 거지. 그러니까 너무 그게 사회가 이렇게 한 사람을 있잖아. 이렇게 죽음으로 몰 수 있는 일인가?
음,
너무 무겁게 다루는 거야. 연예인이라는 그 하나로 그 사람을 너무 있잖아. 그 인생을 한 번에 한순간에 망가뜨리고. 그러니까 연예인들이 불쌍해. 욕도 제일 많이 먹어야 되고. 뭐 잘못하면. 그러니까 너무 아까운 나이에 죽음에 이게 좀 뭐라 그래야 되나 안타까운 면이 너무 많은 거야. 잘할 수 있을 정도로. 그러니까 질투. 여자들이 질투의 화신이야.
네.
좀 예쁘거나 몸매가 좀 예쁘거나 얼굴이 좀 특별하게 예쁘거나 예쁜 사람이 또 잘못을 해서 이렇게 한다 그러면은 그 팬심이 가야 되는데 그 지켰다 막 그냥 던지잖아. 못 살 정도로. 아주 숨을 아주 그냥 돌멩이로 찍을 정도로. 그지?
네.
깔아 무시고 막 맷돌로 갈아야 돼. 뒤져버려야 되니까. 왜 그렇게 만드냐 이거지.
그러니까 하나의 희생양이야 그게. 그러니까 너무 예쁘게 나와도 지랄이야. 너무 못생기게 나와도 참 극적인데 너무 예쁘게 나와도 진짜 그 미움의 대상이고 질투의 화신이야. 나는 어때? <laughs> 나는 누가 뭐 질투의 화상은 없으니까 다행인데 좌우당간 나는 이번 일에는 너무 안타깝다고 생각을 하고 아무튼 이런 일이 또 다시 일어나지 않았으면 좋겠고 아무튼 좀 연예인들도 좀 존중 좀 받고 댓글도 좀 이렇게 너무 이렇게 좀 사람이 죽을 정도로 이렇게 극하게 다를 정도로 이런 댓글을 좀 안 달았으면 좋겠고 아무튼 안타까운 일이지만 아무튼 좀 이제 그 뭐랄까 지금 우리가 사는 세상 말고
네. 네. 네.
이제 우리들이 말하는 저 세상, 그러니까 좋은 데 가서 편히 쉬면서 새롭게 태어났을 때는 하고 싶은 거를 다 이룰 수 있는 그런 또 새로운 환생 했으면 좋겠어.
네. 네.
저는 상가의 명복을 또 빌어주고.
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